미국이 근데 고금리 이전에 미국이 원래 부채가 원래 많잖아요. 우리가 원래 있던 부채를 지금 잊고 있었는데 솔직히 말하면은 <laughs> 돈을 너무 많이 찍어내서 부채가 약간 희석된 측면도 있어요. 급증하는 적자와 채권 수익률을 기회로 만들지만 투자자들은 이번에는 고통스러운 타격을 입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빌 클린턴 재임 기간 동안 채권 수익률이 급등해서, 근데 빌 클린턴 때 사실 미국 경제가 좋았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약간 빌 클린턴의 그 모델 그때 당시를 시, 그때 당시를 시, 지금으로 시뮬레이션해서 돌려가지고 아 이제 미국 경제 다시 살아나겠구나 하는데, 그 반대로 미국 경제 하락에 베팅하시는 분들도 많고요. 시장은 때때로 워싱턴의 건물급 인사들도 놀라게 할 수 있지만 최근에 주식과 채권의 급락은 투자자들이 원하는 반응을 얻지 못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국채증권의 평균 수익률, 최근에 수익률 되게 올라간 게 보이죠? 이거 다 국민 세금으로 갚아야 되는 거죠. 미국 재무부가 국채라는 것은 어쨌든 언젠가 갚아야 되는 거니까요. 국가가 그 산 사람들한테 갚아야죠. 보시면은 쭉 올라가죠. 쭉 주식판 순이자 이제 미국 정부가 지급한 건데 지금 하루에 천오백억씩, 하루 이자 비용만 천오백억씩, 대단하죠. 하루에 천오백억? 미국이니까 가능한 건데 어쨌든 간에 이렇게 쭉쭉쭉 돼서 채권 투자자, 채권 투자자들이 지금 한국에도 많아졌다고 해요. 한국에도 개인 채권 투자자들이 많아졌다는데 사실 채권 투자가 어 그렇게 또 환상적이진 않아요. 근데 이 채권 투자가 유명해진 게 빌 클린턴 천구백구십 년대 후반 때 이때 당시에 뭐가 있었겠어요. 그러니까 아는 사람들이 아름아름 엄청나게 사가지고 엄청난 그 이득을 얻으니까 그때 이후로 이제 유명해진 건데 보시면은 딱 나와 있죠. 채권 가격은 늘 하락했다가 지금 다시 상승하니까 이제 사람들이 천구백구십 년대 후반을 생각하는 건데 보시면은 육조 사천억 달러 중 일조 팔천억 달러만이 의무 지출이 아니면 순이자도 아닙니다. 절반은 국방비로 대중의 항의를 일으키고 여전히 충분하지 않을 것입니다. 결국에는 채권 가격이 더 이상 상승할 수 없다고 월스트리트저널이 말하는 건데 미국이 이미 가지고 있는 부채가 많기 때문에 보시면은 청구서, 그러니까 채권이랑 미국이 갚아야 될 빚 둘 다 빚인데 채권 발행으로 돼야 될 빚이랑 시장성, 그러니까 미국, 미국이 어쨌든 언젠가 갚아야 될 정부 지출이겠죠. 뭐 그리고 끌어쓴다든지 그런 비슷비슷하기 때문에 채권을 가격을 올리기 힘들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겠죠. 채권, 채권 이자를 미국이 감당하기 힘들기 때문에 채권 가격이 더 이상 올라가기가 힘들다 이렇게 생각하시네요. 뭐 당연히 미국 국민이 세금을 많이 내면 되겠지만 아, 미국 국민들이 세금도 싫어하니까요.